방송 선교사입니다. 이걸 어, 영상을 통하여 일한 지가 한 십오 년 됐어요. 예, 그리고 마이크 들면 달달달달달달 떴는데 십오 년 넘으니까 내 마이크도 들을 수 있네요. 주님 마이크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기도를 계속 하는데 하나님 언덕을 주셔야지 굴르죠. 소도 언덕 있어야 굴르는데 찬양으로 웃음으로 기쁨으로 은혜를 주, 폭포같이 부어주셨는데 언덕을 주세요 막 기도했는데 와, 이렇게 예, 멘토링 복음방송 십 주년 올해 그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주님의 언덕이라 하시더라고요. 여기 열린 기도원이 우리가 일할 수 있는 언덕. 네, 아멘. 네, 우리 원장님은 제 선배예요. 한참 선배. <laughs> 찬양신학교 한참 선배. 예, 그래서 네, 존경스럽고 네, 우리 본받으라 합니다. 네, 선배님으로서. <laughs> 네, 감사. 기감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너의 푸른 가슴 속에 하늘의 영광을 선포하라 하신 말씀처럼 우리 찬양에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너의 푸른 가슴 속에 십자가에 흔적 있다면 모두 일어나세요. 주의에 이제 일어나 너의 믿음 주께 보이라. 너의 뛰는 가슴 속에 하늘의 불 타고 있다면 하늘의 영광을 그 나라 그 영광 위에 너의 삶을 아멘. 오랫동안 오랫동안 꿈꿔왔던 그 나라 이제 곧 오도록 주 우리 주의 은혜가 이 땅에 스며 흐르도록 하나님의 눈물을 가진 자 일어나 주님을 따르라. 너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면 온 세상 주 영광 보겠네. 너의 삶을 불태워 주님 섬겨라. 주의 영광 나타나겠네. 오래 황폐한 이 땅 꽃을 피워라. 주의 향기 가득하겠네. 오랫동안 꿈꿔왔던 그 나라 이제 곧 오도록 우리 주의 은혜의 강 이 땅에 쓸며 흐르도록 하나님의 눈물을 가진 자 일어나 주님을 따르라. 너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면 온 세상 주 영광 보겠네. 아멘. 하늘의 영광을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는 분들만 여기 모이셨습니다. 아멘. 하늘의 영광을 선포하라. 우리 제가 찬양신학교 배울 때 우리 학장님이 늘 그러셨어요. 생각이 나네. 뭐라냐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말씀을 선포하는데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살아계신 주님을 어? 증거하는데 딱 아주 그냥 불을 그냥 품으라 하시더라고요. 그냥 하나님이 사랑이시라. 그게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이니까 능력이 있다고 그러셨어요. 아멘. 그리고 목사님들 어, 힘을 내셔야 돼. 그죠? 알았죠? 할렐루야. 내가 제, 제일 싫어하는 분들은 주님 살아계신 주님을 증거하면서 비리비리비리 뭐 그렇게 힘, 힘없게, 아우 나 그러는 분 보면 막 여기가 불이 나요. 아 그래서 우리 목사님 조금 변했어요. 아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막 자신감 있게, 그죠? 네, 할렐루야. 우리 자신감 있게 찬양하시는 우리 첫, 네, 우리 <laughs> 오메지 목사님 모시고 찬양 특송 듣겠습니다. 할렐루야. 뜨거운 박수. 오.